무주택자분들은 왜 고민하느냐. 분명히 나중에 아, 이게 훨씬 더 나은 거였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되실 거라는 얘기를, 이 사전청약이 당첨 가능성이 생각보다 없다라고 하는 분들이 좀 더 많아지게 되면 이분들은 결국에는 지금 현재 상승장에서는 패닉 바잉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
몇 년 연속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는 부동산 시장, 이런 상황 어떻게 진단해야 될까요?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이번 시간엔 필명 부룡으로 유명한 신현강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룡입니다.
저희 방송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먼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지 한 20여 년 정도 동안 경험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부동산 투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욕심을 가지기보다는 가치에 좀 투자하는 것이 맞다라고 좀 오랫동안 경험을 하고, 이제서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제 교육 사업을 하고 있는 부와 지식의 배움터라는 곳을 운영하고 있는 부룡 신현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동산 투자 경력이 20년 이상 하셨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부동산 투자를 지속할 수 있었던 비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부동산 투자를 처음 할 때는 다들 수익 때문에 집중을 해서 되게 열심히들 하시게 되는데요.
그렇죠. 예.
저도 처음에는 이제 수익에 집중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이제 욕심이라는 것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약간 부침이 저도 있었는데 그 욕심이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 조금 조절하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부동산 투자를 좀 즐겁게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즐겁게 하셨다 그랬는데 보통은 뭐 주식도 그렇지만 부동산 같은 경우도 좀 단기간에 이제 수익을 보고 기대하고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좀 뭐 실망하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조급해하기도 할 텐데 좀 그런 분들에게 좀 어떤 조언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부동산 투자도 그렇지만 뭐 주식 투자, 그 모든 자산 투자 시장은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처음에는 어떤 그 시장의 흐름이라는 게 있어서 상승도 있고 하락도 있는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중요한데, 그 과정에서 욕심이 들어가게 되면 과도한 욕심 때문에 오히려 리스크가 발생하고 위험이 발생돼서 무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 욕심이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한 박자 좀 쉬어가면서 그 다음에 가치에 좀 집중하면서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20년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시니까 이제 여러 가지 그동안 우리나라 경제 위기들을 많이 겪어 보셔서 이제 부동산이 하락하는 그런 상황도 겪어 보셨을 텐데 요즘에 이제 뭐 계속 몇십 년째 이제 상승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없어서 잘 감이 안 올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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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경우는 그때 하락장을 저는 이제 투자를 하면서 두 번 봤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IMF 외환위기 때하고 그다음에 2008년 금융위기 때였었는데요.
음, 음,
그때 가장 큰 충격은 외환위기 때였던 것 같아요.
음,
그때는 정말 눈에 띄게 가격대가 크게 떨어졌던 경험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분명히 가격대가 분명히 떨어졌었는데요.
음,
근데 한 가지 거기서 제가 처음에는 이제 하락장이라고 하는 부분을 되게 두려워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와서 이제 제가 되돌아봤을 때 느꼈던 거는 오히려 하락장이 위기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었고요.
음,
또 거기서 또 한 가지 느꼈던 점 중에 하나가 당시의 욕심, 그러니까 보통 하락장이 오기 전에는 상승장이 먼저 오잖아요.
네,
그 상승장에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 이상으로 좀 욕심을 부렸던 사람들이 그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서 굉장히 크게 무너지는 것을 좀 많이 봤습니다.
음, 네,
그분들이 제일 힘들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분들의 경험들을 답습하지 않는다면 사실 부동산 시장이 상승장에 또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길게 갈 수 있을 것이다.
음,
그러니까 하락장을 너무 걱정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걱정은 하지 말되 대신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된다.
네, 철저히 해야 되겠죠.
네, 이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최근 이제 부동산 상승 신호 또 하락 신호란 제목의 책을 내셨는데요.
네. 네.
책에서 이제 언급하셨지만 이 부동산 시장에는 일정한 사이클이 있고 또 그에 맞는 투자법이 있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 좀 얘기해 주시죠.
네. 제가 이 책의 그냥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한다면 부동산 시장도 침체기에서 상승기로 진행되는 과정이 있고 또 상승기에서 하락기, 이제 침체기로 진행되는 과정이 있다라고 하는 일종의 이제 부동산 시장의 사이클에 관련된 부분을 썼고요.
음, 네네.
그 사이클 과정에서는 시장 상황이 침체기의 상황과 상승기의 상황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네.
그 시점마다 그 시장 상황에 맞춰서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하는 식으로 대응 논리로 이렇게 투자하는 게 좋다라는 방식으로 좀 정리를 했고요.
네네. 음.
거기에 따른 사례도 몇 가지를 좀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투자하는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좀 나름대로는 좀 정리를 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그중에서 이제 하나 뭐 찝어보자면 좀 상승기의 특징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상승장이라고 하게 되면은요,
네.
침체장과 다르게 모든 사람이 부동산 시장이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인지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수요 공급에 따라서 움직이는 시장에서 수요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쳐요.
네.
근데 그 수요 중에서도 흔히 말하는 우리가 실수요가 있을 것이고 투자 수요가 있는데 투자 수요와 실수요가 급격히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승의 폭이 굉장히 급격하게 그 변동폭이 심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움직이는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역시 그렇게 상승하다 보니까 정부의 규제 역시도 나오고 계속 강해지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요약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런 말씀 하시면 이제 다음 질문 아마 대부분 예상하실 텐데 그렇다면 <laughs> 지금 상황은 이제 어떤 시기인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네.
저는 지금 현재 상황의 시기는 저는 이제 원래 그 책 내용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했었어요.
네.
상승기 다음에는 확산기가 있고요. 그다음에 확산기 다음에는 급등기가 있다라고 표현했거든요. 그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은 확산기는 상승하는 걸 모든 사람이 인지하고 난 다음에 정부의 규제가 나오고 또 이제 그러면서 사람들이 투자할 곳을 찾아서 움직이는 시기가 확산기다.
네.
그리고 급등기라고 하는 것은 그 확산하는 과정에서 과연 이곳까지 오를까라고 싶었던 곳까지 유동성에 의해서 오르는 장을 급등기라고 표현했는데요.
네.
지금 현재 상황은 딱 그 확산기와 급등기가 혼재돼서 나타나는 상황인 것 같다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부동산 연락해보면 이제 거래는 잘 안 된다.
네. 네.
근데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다. 이 말 제일 많이 듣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상황은 지금 아까 말씀하신 상황에 좀 비춰봤을 때 어떻게 좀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상승기에서 상승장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한 다음에는 가지고 있어야 수익이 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나오는 매물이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또 반대로 수요자들은 살려고 하는 상황이니까 거래량이 당연히 많이 안 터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니까 당연히 하나, 하나, 두 개 거래되는 것들이 흔히 말하는 신고가가 거래되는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전형적인 상승장의 중후반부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당장은 상승 여력이 남아 있지만 3년 후부터는 좀 여러 가지 입주 물량도 많이 늘어나고 하면서 좀 하락장이 시작될 거란 예측도 나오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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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3년 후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함부로 언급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근데 분명한 거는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중간에 드렸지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시장이다. 부동산 시장도.
네.
그런데 지금 정부가 공급을 굉장히 크게 늘리려고 하는 상황이 분명히 맞다.
네.
그러면 분명히 공급은 어느 순간 늘어나게 될 것이다. 당연히 지금 현재 수요보다 지금 현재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이제 사게 되면 수요는 줄고 공급은 늘어나는 상황이 되니까 하락장이 오는 상황이 분명히 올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지금 기준으로 뭐 3년 후다, 뭐 4년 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3년 후다, 4년 후다를 그렇게 언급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정부가 공급을 하려고 있는 뭐 3기 신도시나 이런 것들도 본청약이 아니라 사전청약이고요.
네. 네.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뭐 공급 물량 자체가 취소되거나 또는 연기가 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예상하는 3년 후라고 하는 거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됐을 때의 3년 후다.
그렇죠. 네.
그럼 그 부분이 조금 더 지연될 수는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하락장이라고 하는 거는 공급이 늘어나면 당연히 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네.
하지만 3년이라고 말하는 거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고 조금 더 1, 2년 정도의 상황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쨌든 이제 부동산 시장도 언제까지 이제 오를 수만은 없을 텐데 또 아까도 이제 하락장에 대한 얘기도 하셨고 이 하락장의 그럼 징조 어떤 것을 보면 아, 부동산 시장이 지금 좀 꺾이겠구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지난장이라고 보통 표현하는 2000년대 초반부터 2008년 금융위기 이전까지 시장의 사례를 가지고 그 유추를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왜 그러냐면 그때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게 그때도 분명히 급등을 하고 하는 시기가 분명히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수요가 되게 많은 그 집을 구매를 했고 많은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줄어드는 모습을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그러면서 나타났던 대표적인 현상이 수요가 이제 줄어드는데 공급은 이제 점차 늘어나는 상황이 오니까 청약 시장이 약간 흔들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청약 시장이 흔들리면서 청약 시장의 양극화가 나타났고요.
음. 아,
일종의 입지가 좋은 곳은 청약 경쟁률이 여전히 좋지만 외곽 지역 같은 경우는 청약 경쟁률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이곳에서 이제 외곽 지역에서부터 미분양이 늘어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네.
이 과정이 어느 정도 이제 몇 개월이 이어지니까 결국 미분양의 증가라고 하는 형식으로 나타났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수요가 지금 현재 급격히 늘어났던 수요가 줄어든다라고 하는 신호를 보기 위해서는 청약 경쟁률의 감소, 그 이전엔 청약의 양극화, 그러니까 청약의 양극화, 그다음에 청약 경쟁률의 감소, 그다음에 미분양의 증가라고 하는 이런 그 순차적인 어떤 효과들이 나타나게 되면 아, 이거는 동력이 떨어졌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아. 음.
여기서 연결해가지고 좀 볼 수가 있는 게 지금 금리 인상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금리를 인상을 하게 되면 당연히 내가 부담해야 되는 자금이 부담이 좀 늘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들이 그 집을 살려고 하는 수요 역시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그 금리 인상폭이 이 부분을 굉장히 가속화시킬 수는 있을 것이다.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저는 지금 말씀드렸던 이 몇 가지를 좀 유념해서 보신다면 어느 정도 아, 이제는 동력이 많이 떨어져서 하락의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동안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음. 이제 평소 이제 부동산에 대한 사람들의 심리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집값이 지금 폭등한 상황에서 좀 이런 상황을 좀 심리적으로 어떻게 좀 받아들여야 될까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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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많은 분들이 상승장을 경험하기 이전에는 이제 우리나라 부동산은 끝났다라고 했던 시기가 2010년대 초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느 순간 상승을 하면서 부동산이 다시 상승을 하네 이런 느낌을 갖게 됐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그러면은 누구는 돈을 벌었네? 그러면 나도 뒤처지지 말아야 되겠네라는 심리가 같이 연결되면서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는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음.
그리고 또 지금은 많은 분들이 조금 약간 박탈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네.
그러니까 옆에 있는 누구네 집 엄마는 또 누구네 집 아빠는 그 집을 사서 얼마를 벌었는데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
네. <laughs>
이게 굉장히 좀 박탈감으로 다가오면서 뒤늦게 뛰어들려고 하는 분들이 좀 많다. 후발주자가 많다. 근데 이분들이 뛰어들면서 차근차근 이제 나도 순차적으로 밟아 올라가겠다라고 하면 될 텐데 문제는 내가 뒤처졌기 때문에 어쨌든 이들을 따라잡아야겠다는 이 심리가 같이 맞물리면서 욕심이 부과가 되어버리거든요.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야겠다는 심리와 욕심이 같이 맞물리면서 그것도 또 단기간에라고 하는 심리가 되게 강해져 있다. 근데 이런 상황이게 되면은 이분들이 급격하게 들어옴으로 인해서 급격한 상승도 올 수 있지만 오히려 수요가 급격히 수요가 이제 구매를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수요가 줄어드는 효과를 또 좀 빨리 땡길 수 있는 그런 효과도 나타날 수가 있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심리 상태는 많은 분들이 지금 박탈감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다.
네.
하지만 이때는 항상 욕심이라는 걸 좀 경계합시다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네. 실제로 뭐 이제 돈 열심히 모아서 집 사야지 했는데 그 범위를 넘어서 버리면 진짜 조급해지고 상실감도 커지고 이제 이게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그동안 내가 본 곳은 다 입지가 좋은 곳이 올랐잖아요.
네.
영끌을 하거든요. 근데 영끌을 하게 되면 혹시 모를 하락장이 도래하게 되면 이분들이 더 크게 무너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격파가 훨씬 더 크다.
네.
그러니까 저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움직이는 게 낫지 지금 욕심과 조급함에 움직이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시장이 이제 다가올 수도 있다. 그 부분에 좀 신경을 쓰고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고 싶어요.
네네. 어쨌든 근데 전셋값이 근데 또 문제는 많이 오르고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이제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걱정이 더 많을 텐데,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될까, 아니면 갭 투자라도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좀 무주택자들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그동안 이제 많은 분들하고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분들이 지금 현재 가장 두려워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중에 대표적인 경우가 일단 딸알은 잡아야겠는데, 그래서 집은 사야겠는데 혹시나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쵸. 네.
예. 그러니까 돈은 수익에 대한 욕구는 있는데 또 손실에 대한 그 불안감이 되게 크다 보니까 주저주저하면서 결론적으로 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좀 전에 하락장이 올 수도 있다, 온다, 뭐 이렇게 말씀은 드렸지만 그 하락장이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일본의 폭락 뭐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크게 떨어지는 그것들을 비유를 하시고 걱정을 하시는데 일본의 사례는 굉장히 특별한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쵸. 네. 많이 비유하시죠.
그래서 하락장이 오더라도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면 사실 손해라고 하는 게 내가 산 가격보다 떨어졌기 때문에 명목 손실이다. 하지만 내가 팔지 않으면 실질 손실이 아니고 나는 거주의 만족도를 만족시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한테는 일단은 그렇다라고 한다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 내에서 사려고 한다면 오히려 그게 부동산 시장을 보는 눈도 생기고 그리고 떨어졌을 때 아, 왜 떨어졌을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라고 고민하면서 또다시 부동산 시장에 대한 공부, 그렇게 되면 다음번에 그리고 또 돌아오는 또 상승장은 또 한 번 상승장으로 인해서 그 떨어졌던 그 명목 손실이 고스란히 회복됨과 동시에 또다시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무주택자분들은 왜 고민하느냐. 어차피 명목 손실이니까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 내에서 분명히 하시면 분명히 나중에 아, 이게 훨씬 더 나은 거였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되실 거라는 얘기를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그 무주택자 말고 갈아타고 싶은 1주택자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사람들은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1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그동안 지난 몇 년간 보셨겠지만 확실히 입지가 좋은 곳이 정말 많이 오르더라라고 하는 것을 아마 피부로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와중에 그 입지가 좋은 곳조차도 정부의 규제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조정을 받는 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주택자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남편의 회사 출근 또는 자녀의 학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크게 움직여지지 않는 그런 거에 큰 부담이 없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런 기회를 노려서 좀 더 내가 살고 있는 것보다는 좀 더 상급지로 이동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네. 네. 네.
그러면 그분들은 단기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내겠다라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상급지로 이동하고 그렇게 되면은 그 상승장 때 얻을 수 있는 수익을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저는 상급지 이동이라고 하는 거를 장기 목표로 두고 그리고 난 다음에 계속 눈여겨보고 그 지역의 조정이라든지 상황에 맞춰서 그 단계별로 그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을 거쳤으면 좋겠다.
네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보유세 지금 폭탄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는 이 다주택자들 <laughs> 어떻게 좀 뭐 지금 6월 전에 이제 많이 매물이 나올 거라 기대했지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후에 좀 이런 다주택자들은 어떻게 좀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네네. 일단 지금 다주택자들의 분위기가 일단 한번 버텨보자 라고 하는 부분으로 거의 이제 결론이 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증여를 한다든지 해서 약간 그 세금 부분을 절세하는 쪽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세무사분들이랑 상담을 한다든지 해서 좀 현명한 선택을 절세 쪽으로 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만나 뵙게 되면은 그런 어떤 세금 부분에 대한 거를 조금 더 확실하게 확인해 보지 않고 그냥 부동산 시장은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계속 오르기만 했다라든지 또는 그래서 기다리면 될 거야라든지 이렇게 해서 자신의 상황과 비교해서 비교하기보다는 막연하게 오를 거야라고 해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좀 의외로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오히려 지금 예전에 그 과거 그 노무현 정부 시절에 있었던 종부세보다 현재 종부세의 부과 비중이 굉장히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종부세 부분에 대한 거를 시뮬레이션을 분명히 돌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과도하게 지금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분들은 1, 2년 사이에 굉장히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나름대로는 이분들은 리빌딩이라고 해서 다시 그 포트폴리오를 좀 재조정을 하거나 또는 부담되는 부분을 좀 정리하고 사실 나중에도 또 기회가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분들한테 유리하실 거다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사실은 뭐 장기적으로 이제 뭐 투자하시고 다주택자이신 분들은 말씀하신 대로 어느 정도 이제 세무사 통해서 절세 방안들을 다 이제 절세나 어쨌든 대응 방안들을 마련해 놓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런 분들이 많은데 문제는 이번 장에 멋모르고 투자해서 수익을 내셨던 분들.
네. 네, 네.
근데 그분들은 지금 막연하게 몇 년간 보셨던 그 상승장이 계속 이어지고 그 수익에 좀 취하해 계신 분들이 오히려 전 리스크가 좀 크다고 보거든요.
네.
이제 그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올해 하반기 좀 예상되는 부동산 시장 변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가장 큰 거는 일단 6월 1일 이후에 양도세 그 중과 부분이 다시 시행이 되면서 많은 그 매물들이 일단 들어가고 있다. 그 부분을 좀 중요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상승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상승장이기 때문에 집을 구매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매물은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매물을 줄어들고 있다는 상황은 가격의 상승 가능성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그렇게 매물이 줄어들다 보니까 전세 가격의 움직임이 최근 몇 주 사이에 조금 변하는 느낌이 나오는데 다시 상승하고 전월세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이거든요. 근데 전월세 가격이 불안하게 되면 다시 매수 수요를 늘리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올 하반기에 굉장히 지켜봐야 될 포인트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3기 신도시의 사전청약 경쟁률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전청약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 사전청약이 당첨 가능성이 생각보다 없다라고 하는 분들이 좀 더 많아지게 되면 이분들은 결국에는 지금 현재 상승장에서는 패닉 바잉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 그 부분이 올 하반기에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셔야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따라서 올 하반기에 상승을 하게 된다면 되게 크게 오를 수도 있겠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을 좀 이제부터는 좀 유심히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